이런 거 나이트에서 나올 것 같아. 이런 노래 나이트에서 나오나? 왠지 뭔가 나이트 오는 노래 같은데? 그러니까 나 때 20살 때쯤에는 나이트 많이 갔거든. 한 대여섯 번 간 것 같은데? 그리고 이미 지나간 얘기지만 고1 때도 한번 가봤었어. 언니 민증 가지고.
얼씨구!
우리 언니 민증 가지고 고1 때 나이트 한번 가봤었어. 딱 한 번. 무튼. 그리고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지만 진짜로 진짜로 나이트 갔었을 때 내가 술 이만큼 거기 나사 나이트 루미 오빠가 말하는 게 나사 나이트 내가 고1 때 거기 갔었어. 뚫기 어렵다는 그 나사 나이트를 내가 갔었어. 내가 술을 이만큼 됐을 때 예전에 나이트 가서 댄스 경연대회 나가서 나 2등 했어.
응?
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진짜 진짜로 마음인데 마음대로 <laughs> 믿건 말건 하고 나 진짜 댄스에 나가서 2등 했어. 나이트.
헛소리 하지 마.
뭐 모르면 진짜라고. 술 많이 취해가지고 내 이 썰, 이거는 내가 내일 얘기해줄게. 잘 추게 되는 게 아니야. 이 썰이 있어. 내가 왜 2등을 했는지. 어쨌간에 이거는 내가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해줄게요. 벌써 12시다. 심판이 남자 아니야. 그 이유가 있어. 내가 2등한 이유가 따로 있어. 따로 있어. 그거는 내가 다음 시간에 얘기해줄게. 다음 시간에. 아무튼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 다들 잘 자. 안녕. 일찍 일어나. 안녕. 한다. 뿅.